대한민국 연애 프로그램의 자존심
돌싱글즈가 돌아왔습니다.
역대급 설렘과 넘치는 도파민.
돌싱들의 직진 로맨스가 궁금하다면 채널
돌싱글즈!
저는 경남 양산.
서울 강남구에서 왔어요.
근데 보고 싶은 거 잘 참을 수 있을까? 자주 볼 수 없는데.
내가 자주, 자주 갈게. 내가 시간이 많으니까.
음.
약속할 수 있어?
사실 보민 씨랑 자주 만나지 못했어요.
왜 못 만났어? 왜 못 만났어요?
아, 딱 제일 바쁜 시기더라고요, 지금이.
보고 싶은데 볼 수 없다는 게
장거리의 비애가 아닐까. 네. 대신에 뭐 연락은 자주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 인사를 하고 뭐 점심시간에 한 번 정도 톡하고 그리고 저녁에 퇴근할 때 통화하는 정도?
오, 뭐야?
어, 애기다, 애기.
아, 저 얼굴 기억나는 것 같다.
야, 여긴 진짜 또 설레겠네.
어? 서울에서 보는 거네? 빌딩 높지? 정신없지?
청담동이야.
지금 서울도 낯선데 심지어 강남을 가야 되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뭐 기념일이세요?
아, 아니요, 그 여자친구인데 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여자친구라 그러네.
와. 예쁘죠? 네, 와, 뭔가 처음 보는 스타일. 진짜 깜짝 놀라겠다, 진짜.
어우, 이쁘다.
어, 화려하니 좋네요.
정명이랑 어울려.
저희 어머니한테는 제가 어머니 생신, 생신 때 막 꽃 막 이렇게 선물하긴 했는데 팔 년 만에.
아, 진짜 팔 년 만에.
사봤, 사봤어요. 제가 여태껏 샀던 그런 꽃과는 너무 너무 다르게 너무 예뻐가지고 어, 이거 정명이 주면 정명 진짜 좋아하겠다.
일하는 장소인가 보다.
아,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보민아! 어? 보민아!
<laughs>
뭐야, 꽃이야? <laughs> 웬일이야? 먼저? 어? <laughs> 웬일이야? 먼저? 어?
아, 저 보민 씨는 참 저렇게 표현을 잘해.
잘 지냈나?
잘 왔어?
응.
아, 너무 예쁘다, 꽃. 완전 마음에 들어. 고마워. 한 번 더 안아줄게.
꽃 같은 그녀.
<laughs> 진짜 제가 태어나서 받아본 꽃다발 중에 제일 화려하고 제일 크고 제일 향기로운 꽃다발이었어요.
진짜 이쁘다.
야, 나 오늘 조금 가렸어, 많이. 널 위해서. <laughs> 어.
잘했어, 나 진짜 긴장하게 하지 마.
알았어. <laughs> 아.
너무 예쁘네.
그래, 잘 된 것 같아.
응. 응.
이거.
너무 예쁘게 하지 말라 했잖아. <laughs>
<laughs> 뭐, 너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운동? 근데 옷 갈아입어야 돼.
예.
간단한 운동을 하고 스트레칭을 시켜준 다음 안 해봤다고 또 본인도 얘기를 해서 얼굴 리프팅을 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마련해 봤고, 다음에는 제가 또 자주 가는 분위기 좋은 와인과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는 청담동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엄청 좋아하겠다, 보민.
보민아, 그 매트 왜 갖고 나왔어?
응. 어?
여기도 많아.
어, 맞네.
어. <laughs>
왜?
왜?
왜 그래?
왜?
왜? 왜, 왜?
진짜 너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진짜 진짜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야, 너 진짜 정말이야?
증명사진?
어, 야, 야, 너 진짜 정말이야?
잘해줘, 나한테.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맞췄어.
진짜야?
어.
보민아, 이러지 마. 보민아, 나 진짜. 아, 나 대체 못할 것 같아.
이러면 되게 못생겨진다.
야, 너무 신... 야, 보민아.
너 누가 이거 시켜서 한 거야?
아닌데.
그러면은?
그 내가 한 건데?
정말이야?
어, 서프라이즈.
자진해서?
아, 이벤트쟁이네.
보민아 진짜 감동이다. 어, 근데 감동인데 너무 <laughs> 지금 진짜 뭐라고.
어, 감동이라고?
너 오늘 이거 하루 종일 벗지 마.
뭐래?
너 벗으면 안 돼. 너, 너 벗기만 해봐. 너 큰일 났어.
예쁘다 근데.
어, 너무 이뻐.
증명사진 너무 예쁜데?
야, 살면서 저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저는 예전에 아내 얼굴을 서핑보드에 <laughs> 프린트를 한 적이 있어요.
맞아.
어, 진짜?
네.
맞아.
근데 그때 아내 얼굴이
그러면은 아내
<laughs> 저기
현재 얼굴이 아니었잖아.
얼굴을 밟고 싶다는 얘기예요?
어어, 조용. <laughs> 저게 중학교 졸업앨범인가 그런데 흑백인
귀여워.
어.
거예요.
음.
그러니까 흑백인 게 특이하다.
그래서 아, <laughs> 흑백인 게 너무 재밌어서.
나도 흑백이었어. <laughs> 네.
아, 이혜영 씨도 흑백이에요?
아, 네.
중학교 졸업.
아,
중학교 졸업 앨범. 흑백이지.
뭐 민망해 하면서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럼.
좋아요. 귀여워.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자, 몸 한번 풀어볼까 우리 이제?
예, 예.
먼저 바를 어깨 넓이로 잡아서 그대로 오른 무릎은 바닥에 왼 무릎은 세워줄 거야. 근데 무릎보다 발목이 살짝 앞에 있어야 돼.
그거 너무 기대하고 있었어요, 저는. 나 약간 버킷, 버킷이 그런 거거든요. 어, 여자친구랑 같이 운동해보는 거 그런 거.
Up, 넷, up, 다섯, up, 일곱, up, 여덟,
이거 맞나?
아홉.
여기서 다운 press. 하나, 둘, 셋, 넷. 이렇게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복부 힘 유지한 채 왼쪽 엉덩이로 올라와야 돼. Lunge. Down lunge. 무릎 발목보다 앞으로 나오면 런지 아니에요. 셋, up, down.
와, 씨.
하나, 둘, 셋, 넷,
어, 발목이 이것까지 했네. 모래주머니까지.
어.
둘, 셋.
덜덜덜 떠는데.
어, 덜덜덜덜덜.
Good, 잘했어.
어, 저 운동 힘들겠다.
<laughs> 척추 바르게 세우고 복부 힘 꽉 주고 오른쪽 hip flexor stretch 갔다가
아, 계속 얘랑 눈이 마주치네.
누구를 자꾸 보는 거야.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보민아 왼쪽 골반 솟아오르면 안 돼. 여기 내릴 거야.
아, 여기가.
어, 골반 중립 맞춰주고
음.
어머.
그대로 늘려.
눌렸어.
어.
착한 생각, 착한 생각.
됐어, 스탑. 그대로 왼손을 멀리 잡고 오른손 옆으로 나가 뻗어.
야, 여긴 진짜 또 설레겠네.
뻗어서 side bend 할 거야. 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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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우와! 으!
<laughs> 다시 올랐다가 한 번만 더 가볼게.
아, 근데 시원한데 아프다.
어, 시원하지? 후, 잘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보민 회원님. <laughs> 땀났으니까 우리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아, 그래.
아니, 나 너랑 갈 데가 있어.
어?
오늘 시술 받으실 분이 어떤, 어, 네. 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저희 병원 방문을 해주셨을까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볼처짐 현상이라든지 팔자 같은 데 주름이 생기고 그런 쪽으로 조금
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얼굴도 작으신 편이시고 처음이시면 아마 삼백 샷 정도 하시면은 마취하고 하면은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음, 네, 괜찮습니다.
음.
안 아프게 잘 부탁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아프게 하셔, 아프, 아프게 하셔도 됩니다, 네.
마취하고 진행하시겠습니다. 네네.
네.
다 견뎌 이겨내겠습니다.
야, 지극정성이네.
음, 여기다. 어, 왠지 무서워. 그치?
어딘가, 여긴가.
여기야. 인형이 누워있잖아.
어.
음. 보민아,
어?
자, 손 잡아줄게.
<laughs>
야, 여기 왜 인형이 있는지 알아? 아플 때 꽉 쥐라고. <laughs> 정신적으로 위안이 되잖아.
아, 손을 꼭 잡았네.
너무 좋다.
보민이 사진 한 장 찍어줄까? 마취크림 바른 기념으로?
응. 저봐, 내가 찍어볼게.
귀엽네.
아, 여기 너무 달달한데?
보민아, 근데 너 솔직히 진짜 마취크림 바르고 이 정도로 생겼으면 너 잘생긴 거야. 눈 여기.
음, 항상 나에게 용기를 주네.
아, 너 잘생겼다니까. 어!
괜찮지? 코가 살아있지?
보민아.
응. 응.
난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응?
마취크림 바르고선 들이대지 마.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귀여워.
아, 웃긴다. 아, 웃기지 마. 이게 꾸, 구겨지잖아.
마음의 준비는 되셨을까요?
예, 다 됐, 됐습니다.
애 낳냐고. <laughs> 애 낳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고주파 전류가 들어가면서 피부 안쪽에 열을 발생시키는 시술이라서 떨어져 있던 콜라겐이 더 많이 재생이 되는 원리가 되었고 전체적인 리프팅을 좀 도와주는 게 되는데 매일매일 좀 더 좋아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수고 많이 하셨고 너무 잘 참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보민아, 얼굴 좀 봐봐. 우와! 어!
오버하지 마라.
아니, 더 잘생겨진 것 같아, 진짜로.
아,
어, 진짜 좀 반짝반짝하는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아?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네, 한, 네, 또 부탁드릴게요.
음.
올 때마다 좀, 네.
아, 그래? 음.
네, 감사합니다.
육 개월. <laughs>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음. 배고파.
음.
가자.
돌싱글즈 시즌 육.
설레는 모먼트가 필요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채널 돌싱글즈!
돌싱글!
Be a better taste after everything I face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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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